오랜만에 긍정씨 플레이를 하려고 들어왔는데요.
Finkoya, Sarabixu, huh?
지난번에 만들어뒀던 비닐하우스에서 지금 대형 가지한테 가지가 가지가지 한다고 불평하기를 하고 있네요.
Merkid Tibanahu, Uniata, Skeebs Zapula, huh? Ilink, Nermotrinkus, and Frobby Sebrum. Hanoi?
겨울이 오기 전에 비닐하우스는 잘 만든 것 같고요.
Shem, Gorbanehi, Twenty, Ibani Ishkula, Hemka Harbdal, Yomanuka, Bibois,
집에 놀러온 깡총이한테 선물을 줘볼게요. 방금 쓰다듬으려고 했다가 사이가 안 좋아졌거든요. 토끼를 쓰다듬지 마세요. 토끼가 쓰다듬는 것을 공격적으로 거부했기 때문에. 어, 역시 모든 토끼가 쓰다듬는 걸 바로 좋아하는 거는 아니라서 요런 무들렛이 생겼네요. 지금 긍정씨가 진행하고 있는 야망에서 여우 토끼 세 개, 선물 세 개 주기 요거를 먼저 진행을 하고 있고요.
Dunkobu, Ayala, Wisp Sharozima, Anamet Unsharpla.
오늘도 돌리의 축사를 청소를 하고요. 돌리는 아직 일어나질 않아서, 어, 씻겨주거나 할 수가 없네요. 오전에 빠르게 일을 마치고 긍정씨가 외출을 해야 되거든요. 오늘은 가을의 금요일이고요. 내일만 지나면은 겨울이 돼요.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에 긍정씨의 직업을 좀 구해보려고 합니다. 축사 청소하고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쓰레기통이 너무 멀구나. 울타리를 전부 치기 전까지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줄게요. 긍정씨네 집에 카사스 나은? 이 심이 찾아왔는데 액세서리가 좀 화려해서 그렇지 괜찮게 생긴 심 같은데 지금은 긍정씨가 외출을 해야 돼가지고 대화를 못 나눌 것 같아요. 점심만 먹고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긍정씨는 공동체 공간인 제작 공방으로 왔고요. 여기는 저번에 시장으로 만들었던 건물인데 심들이 잘 이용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긍정씨한테 필요한 물건들을 좀 갖다 놓고 제작 공방으로 변경을 해주었습니다. 이 가판대도 두 개 정도 놔두고 전부 치웠고요. 제작 공방에 꼭 있어야 되는 이젤이라던가 이런 걸 갖다 놓고 심들이 대화하면서 자기들끼리 놀 수 있게 큰 테이블을 갖다 뒀는데요. 전부 컴퓨터에만 몰려있네요. 어린이 심들이 그림 그릴 수 있는 이런 책상도 가져다 놓고 그리고 한쪽에 꽃꽂이나 양초 만들기를 할 수 있는 제작대 같은 것들을 가져다 놨어요. 지금 마스터 수공업자가 와가지고 양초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게 시장으로 만들었을 때는 심들이 이용을 안 하더니 제작 공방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렇게 마스터 수공업자가 와서 제작도 하고 그러네요. 지금 이분은 메이커 멘토시고요.
Select Jinku.
어, 긍정씨가 컴퓨터를 차지를 했네요. 이제 직업을 먼저 구해주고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긍정씨는 아무래도 농사를 계속 지을 거기 때문에 출퇴근을 하는 직업은 갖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랜서로 선택을 해줄 거고요. 이용 가능한 분야는 디지털 아티스트, 수공업자, 작가, 프로그래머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대행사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된대요. 긍정씨는 심플리 크래프트를 선택을 해서 제작을 해볼 거예요. 활동 분야는 제작 작업 머신, 탄산 주스기, 양초 작업대 이렇게 있고요.
저희 심플리크래프트에서는 수공 제작으로 책임을 갖고 생산한 제품을 환경을 생각하는 온 세상의 심들에게 납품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심플리 크래프트를 선택을 해줬고요. 이렇게 프리랜서 수공업자가 되면 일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긍정씨는 제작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제작 레벨 일인 러그 쓰리디 프린팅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나는 지역의 한 러그 대리점 직원입니다. 우리 대리점은 꼰실 러그에서부터 직조형 러그에 이르기까지 전통적인 방식으로 제작한 러그 판매 경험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신기술에 발맞추기 위해 쓰리디 프린트 러그 샘플을 요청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거를 선택을 해주고요. 지금 선택을 했더니 고객과 채팅하기, 러그 제작하기, 완성한 작품을 고객에게 보내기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고객이랑 채팅을 먼저 해볼게요.
Hispa. Ranj Banfa. Kushin.
컴퓨터를 선택을 해서 프리랜서, 고객과 채팅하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지금 또 한쪽에서는 수공업 작업 머신을 사용하는 심들이 있고요.
Nathan Lavor.
어, 긍정씨도 요거 해봐야 되는데 긍정씨도 이 머신을 사용을 해야 돼서 고객과 채팅이 끝나면은 이쪽으로 한번 와봐야겠어요.
Gadabu. Dole Farmu.
지금 이 마스터 수공업자랑 메이커 멘토 이런 심들이 제작을 할 때 도움을 줬던 것 같거든요. 긍정씨도 집에 작업실을 만들기 전까지는 이쪽에 와서 좀 도움을 많이 받게 될 것 같아요. 지금 고객과 채팅하기가 끝났고요. 러그 제작하기, 활동과 기술 항목에서 제작 작업 머신을 사용하여 러그를 제작하세요. 그런데 아마 이 머신을 사용을 하려면 그 자투리와 조각 이런 게 필요할 거예요. 건물의 뒤쪽에 있는 가정용 재생처리기 요걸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가방에서 재활용하기를 누르면 음, 떠나요 여행 가방 요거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딱히 할 게 없네. 지금 우선 여행 가방만 먼저 재생처리기에 넣어볼게요. 지금 기계를 이렇게 저렇게 작동을 해서 재생처리기를 사용을 했고요.
Uh-huh.
Also.
재생처리기를 사용하여 처음으로 조각과 자투리를 받았습니다. 조각과 자투리를 얼마나 보유했는지 알아보려면 재생처리기나 가족재산 위에 커서를 가져가세요. 조각과 자투리는 제작 작업대에서 물건을 만들 때 사용하며 물이나 전기를 생산하는 사물에 연료를 보급할 때도 사용합니다. 대형 쓰레기통에서 찾아낸 물건을 재생처리기에 넣어 재활용하면 더 많은 조각과 자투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재생처리기는 계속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갑자기 루비오 루시언이라는 메이커 멘토심이 정말이지 앉을 곳이 없어서 진절머리가 납니다. 당신이 소파 만드는 법을 알아낸다면 정말 멋질 텐데요 라고 했는데 긍정씨가 소파 제작 레시피를 해제를 했대요. 소파 제작 레시피를 해제하자마자 제작 기술을 습득을 했습니다. 나긍정은 제작의 세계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제작 작업 머신에서 물건을 만들거나 양초 작업대에서 양초를 제작하면 제작 기술이 향상됩니다. 제작 기술이 높아지면 더 많은 사물과 양초 유형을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얼른 만들어 보자.
Kanumi, Merkel Zero?
어, 마침 이쪽에 기계가 비었거든요. 제작 교습을 요청을 할 수도 있고 제작을 할 수도 있는데 제작하기를 먼저 해볼게요. 제작하기를 선택을 했더니 긍정씨가 제작할 수 있는 목록이 나오는데 아이고, 이 자투리 조각이 부족하네요. 자투리와 조각이 모자라서 가방에서 재활용을 다시 해볼게요. 우리 파슬리가 굉장히 많아서 파슬리를 한번 재생처리기에 넣어볼게요.
Ah.
다시 기계를 작동을 해서 자투리와 조각을 만들어냅니다. 파슬리 재활용만으로는 부족해서 대형 십자수 자수틀 이거를 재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어, 이 쓰레기통 뒤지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Foji? Rivkina.
지금 고민하는 동안 자리를 뺏겼어요.
Slurba?
음, 이걸 좀 몇 대 더 놔줘야겠는데? 심들이 이렇게까지 많이 작업을 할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딱 기계를 하나씩만 놔뒀는데 아유, 긍정씨 멍하니 서있네. 그러면 수공업 작업 머신을 한 대 더 놔줄게요.
Oh. Ankara Sambisi.
이쪽에서 제작하기, 주문 제작 러그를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Definitely.
오, 여기 멘토들이 이렇게 몰려 있어요.
Huh.
이 화이트 메이저라는 분은 재활용 현자래요.
Ebony.
음, 옆에 있는 메이커 멘토한테 제작 교습 요청하기. 저는 메이커 멘토인 예르겐센 루시엘? 이분한테 제작 교습을 요청을 했는데 샤를 미카엘라?
Beanie, Shrozy.
좀 이분이 긍정씨를 알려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Ah.
지금 멘토한테 도움을 받았더니 집중함 모듈이 생겼고 스승과 함께 만들기 조언을 받았기 때문에 스승이 지켜보는 가운데 무언가를 만들면 제작을 배우는 게 꽤 재밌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첫 번째 제작은 실패를 했죠?
Dimze Quinarb.
어, 다시 제작을 해볼게요. 지금 예르겐센 루시엘 이분한테 도움을 받아서 제작을 다시 해보고 있고요.
Murno Sembla.
이번엔 성공을 좀 하고 싶은데 긍정씨 욕구가 매우 안 좋고요. 이것만 만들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늦었다. 어, 러그 제작하기가 완료가 됐어요. 이제 완성한 작품을 고객에게 보내기, 이걸 하면 되는데 긍정의 가방이나 가죽 가방에서 요청받은 아이템을 찾으세요. 그런 다음 가방 안에 아이템을 클릭하여 컴퓨터를 사용해 고객에게 보내 승인받으세요. 음, 바로 승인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어, 시간이 늦어서 심들이 다 돌아가고 긍정씨만 제작 공방에 남아있네요. 고객에게 보내서 승인받기. 제작한 러그를 보내서 고객한테 승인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멋지군요. 이게 바로 우리가 찾던 것입니다. 계속 수고해주세요, 긍정씨. 아주 기분 좋게 승인을 받았고요. 사업가 기술을 습득을 했어요. 긍정씨는 초보적인 사업가 기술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술을 쌓는 노력 너머에는 대체로는 부와 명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오늘 긍정씨가 진짜 바빴다. 다음 일감을 받기 전에 뭘 좀 먹어야겠다. 간식 구입하기. 자판기에서 간식을 하나 먹고 가려고 하는데요. 야채 피자말이랑 크림 스낵 케이크, 페퍼로니 피자말이 이렇게 있는데 페퍼로니 피자말이 맛있겠다. 요거 하나 먹고 가자. 자판기 옆에 이렇게 의자들을 뒀거든요. 여기서 먹고 가려나 봐요. 페퍼로니 피자말이만 먹고 집에 갈 건데 이 팅커티나라는 심은 또 제작을 하네요. 진짜 열심히시다. 우리도 열심히 해야겠다. 오, 긍정씨 지금 너무 피곤해서 얼른 집으로 갈게요. 집에 가자고 쳐다보는 것 같네. 오늘도 긍정씨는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일을 시작하려고 해요. 요리 레벨은 벌써 구가 됐고요. 아침으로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었는데 어, 이렇게 봐도 굉장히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돌리는 오늘도 늦게까지 자고 있어서 좀 깨워야겠어요. 어제는 긍정씨가 외출했다가 밤늦게 들어와서 돌리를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오늘도 처음 보는 야생 토끼가 왔는데 이 토끼한테도 선물을 줘볼게요. 버섯을 주자. 우리 버섯이 많으니까 버섯을 주고 이름도 지어줘야겠다. 피터. 어, 돌리 꼬질꼬질한 것 봐. 지금 불행하고 더럽고 배고파요. 밥은 왜 안 먹는 거지? 사료통 채워져 있는데. 좀 씻겨주고 먹이를 주고 간식도 줘야겠다. 다정한 간식을 줘볼게요. 돌리 털도 좀 오랜만에 깎아봐야 되는데 아니, 저번에 한번 화내는 거 봐서 그런지 살짝 무섭네요. 돌리 털을 조심스럽게 깎아봅니다.
Ah. Hey, Bish.
긍정씨가 장사하는 걸 좀 싫어하기는 하는데 지금 라마울도 꽤 모여있거든요.
Bettino! Oh, Henbe. Flurba? Ishla Henbe? Oh, Ixel.
오늘은 또 누가 놀러 온 거야?
Saba.
스트리트 레네.
Ray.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긍정씨랑 친한 심들이 굉장히 많아요.
Nermoclipus. Rena the Yonki? Buddha.
네, 우선 여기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오늘은 수확물들을 좀 전부 판매를 할게요. 이쪽에서는 정원을 돌보고 특급 판매를 하자. 이쪽에도 특대형 작물을 하나 더 심어보려고 해요. 지금 호박 씨앗을 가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 이 가지는 너무 탐스럽게 자라서 어, 수확을 하고 싶지가 않네요. 좀 가지고 있어보자. 특대형 작물 씨앗을 조금 더 구입을 하려고 해요. 가지는 크게 자랐으니까 가지 빼고 나머지 네 개를 사보겠습니다. 어머, 집 앞에 토끼들이 이렇게 많이 왔었네. 깡총이, 어제 봤던 깡총이구나. 깡총이한테도 버섯을 주자. 버섯만 주네.
Oh ho.
여우 토끼 새한테 선물을 세 개 주는 야망은 체크가 됐고요. 동물 간식 오 회 만들기, 이것까지 지금 할 수 있을려나? 뭔가 오류가 좀 있어서 비닐하우스의 사이즈를 살짝 늘려줬고요. 어, 동물 간식 오 회 만들기까지 하고 오늘도 제작 공방에 가볼 거예요. 동물 간식을 만들어 봅시다. 동물 간식. 아, 아직도 다정한 간식밖에 못 만드네. 다정한 간식.
음, 하나만 더 만들어보자. 만 시몰레온까지 모은 다음에 돌리의 집 울타리도 좀 쳐주고 긍정씨의 작업실도 좀 하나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열심히 시몰레온을 모아봐야겠습니다. 이제 제작 공방을 가려고 하는데 참 오늘 품평의 날이었어요. 어, 핀칙 소품평회, 소 대회가 있고 우유 대회가 있고 독특한 품목 구매. 아, 지역 판매대를 방문하여 독특한 품목을 구매하고 자신의 물건을 판매하여 평소보다 많은 시몰레온을 벌어보세요. 긍정씨가 장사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라마울이랑 이런 걸 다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품평회 가서 판매를 좀 해야겠어요. 이렇게 소를 보니까 집에 소도 좀 한 마리 키우고 싶은데 우선 핀치 품평회를 가볼게요. 긍정씨가 품평회에 왔고요. 어, 이것 봐. 소 너무 귀엽잖아. 어떡하지? 행복도도 양호하고 위생도 청결하고 배부르고 관심도 양호하고 아주 잘 자란 소가 있네요. 소랑 인사해보자. 이렇게 소를 껴안을 수도 있구나. 아, 긍정씨랑 사이가 나빠졌어요. 역시 처음 보는 소를 껴안는 건 아니었나? 쓰다듬는 거는 허락해주네요.
Amba.
음, 소도 소인데 우리는 상품 판매를 해야 돼요.
Lashu. Organon. Rig.
지금 판매할 상품을 선택했더니 총 수익이 칠백육십오 시몰레온이래요. 벌써 이천 시몰레온이 넘게 있는데, 음, 오늘 뭐 상품 좋은 거 없나?
Yeah, boy.
금어초. 아, 우리 꽃도 좀 심어볼까? 금어초 하나 사보고, 난초는 왜 이렇게 비싸? 천백이십오 시몰레온? 난초는 못 사겠다. 달리아. 어, 이거 이름이 이쁘니까 하나 사보고, 어, 데이지도 하나 사보고, 레몬도 하나 심어볼까? 일이 너무 커지나? 어, 여기서는 이렇게만 사볼게요. 어, 꽃 좀 샀다고 이백 시몰레온을 쓰네요. 이쪽에 식료품은 어떤 걸 파나? 식료품 가게 상품. 식료품 가게에서는 초코베리만 하나 사볼게요.
Imbuya Cloyam.
여기서는 우유, 우유들을 시장님이 보고 계시고요. 아, 우리도 소를 한 마리 기를까? 어, 너무 귀엽잖아. 눈 좀 봐, 너무 착해. 안 되겠다. 오늘은 제작 공방 가지 말고 집으로 가자.